김치를 먹으면 다이어트에 효과가 좋다는 말이 있습니다. 김치 전문가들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김치에는 유산균이 많이 있는데 체내에 축적된 지방 소모를 돕는다는 연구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또한 7일 이상 발효된 상태로서의 익힌 김치가 더욱더 좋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김치를 많이 섭취하면 탄수화물 및 고지방 음식에 비해서 살찌지 않도록 도움을 준다는 겁니다. 김치를 먹은 그룹과 아닌 그룹으로 나뉜 실험이 있었는데 김치를 많이 섭취한 쪽은 체지방과 공복 혈당 등 총 콜레스테롤 농도가 유의적으로 감소했다고 합니다. 조금 더 쉽게 말하자면 살이 많이 찌는 음식을 많이 먹기보다 김치를 먹으면서 영양도 챙기고 높은 유산균으로서 건강도 챙기면서 다이어트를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다는 겁니다. 농부가 김치를 먹으면서 다이어트에도 성공하고 날씬한 몸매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건강도 동시에 챙겨보시고요. 농부가 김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